소금물 A, B가 있다. 소금물 A를 100g. 자, 소금물 A를 100g. 플러스 소금물 B를 200g을 섞으면 6% 소금물이 된대. 그람 수는 몇 그램이 돼? 100g 플러스 200g이니까 300g이 돼. 그러면 다시 또 이번엔 A를 200g. 그 다음에 B를 몇 g?
100g.
100g 섞으면 7%의 소금물이 된대. 여기서 몇 g이 돼, 총? 300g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여기 농도를 X, Y, X, Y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이 소금의 양 플러스 이 소금의 양은 이 소금의 양이 되고, 이 소금의 양 플러스 이 소금의 양은 이 소금의 양이 되겠네. 그럼 식이 두 개 생기겠지. 자, 처음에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 소금의 양이지. 그 다음에 플러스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야. 이해돼? 자, 아래 거 써볼게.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플러스 더해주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 되는 거야. 자, 그럼 양변에 100을 다 곱해볼게. 그럼 100이 다 약분되지. 이해돼? 여기까지 이해돼? 자, 그러면 0 두 개씩 약분되네. 100으로. 100으로 약분시키면 여기는 2. 그 다음에 100으로 약분시키고 여기도 100으로 약분. 100으로 약분. 자, 지금 정리하면 x 플러스 2y는 6, 3, 18이 되는 거네. 그 다음에 2x 플러스 y는 7, 3, 21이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에 두 배를 한번 해볼게. 두 배 하면 2x 플러스 4y는 두 배 하면 36이 되는 거야.
4y.
그럼 두 식을 빼볼게. 아래에서 위식 빼면 4y에서 y 빼면 3y.
3y.
36에서 21 빼면 15.
5.
그럼 y는 몇이라는 거야?
5.
5가 되는 거지. 그럼 2, 5, 10에다가 몇을 더해야 18이 돼?
10. 8.
그러니까 x는 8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는 8%, y는 5%가 되는 거지. 근데 문제에서 소금물 A의 농도를 구하는 거니까 몇 퍼센트야?
5%.
A니까 8%가 되는 거지. 답.